은퇴를 앞두고 나이와 함께 찾아오는 걱정이 점점 더 깊어졌습니다. 특히 경제적 안정에 대한 불안감은 말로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였습니다. 내 노후가 어떻게 될지, 내가 은퇴 후에도 건강하게 살 수 있을지, 내 아이들은 내게 얼마나 신경 쓸 것인지에 대한 걱정은 나날이 커져만 갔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이러한 걱정을 덜어내기 위한 방법을 찾는 것이었습니다. 하루 십 분, 그 짧은 시간이 내 삶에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왔는지 이제서야 실감하고 있습니다. 노후 걱정을 덜기 위해선 무엇보다 꾸준한 실천이 필요합니다. 하루 십 분을 내 자신을 위해 투자하는 습관을 만들고 나니 점차 노후에 대한 불안감을 떨쳐낼 수 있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깨달은 점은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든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글에서는 제가 실천한 세 가지 사례를 통해 하루 십 분으로 어떻게 노후 걱정을 덜어냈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 재정관리의 시작, 십 분 재정 점검. 은퇴 후 가장 큰 걱정 중 하나는 경제적인 문제입니다. 하지만 재정 관리에 있어 중요한 것은 일상적인 점검과 준비입니다. 저는 하루 십 분을 활용해 매일 재정 상황을 점검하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이는 처음에는 작은 일 같았지만 점점 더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처음에는 은퇴 후 사용할 예산을 계산하는 일이 막막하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매일 십 분만 투자해서 내 지출 내역을 기록하고 필요한 곳에 우선순위를 매기면서 점차 큰 그림을 그릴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매달 예산을 세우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기 위한 전략을 세울 수 있었습니다. 또한 매일 기록을 남기면서 나의 재정 상태를 더 잘 이해하게 되었고 계획적으로 저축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저는 십 분을 투자하여 한 주 동안의 식비나 교통비를 계산해 봤습니다. 예상보다 많은 금액이 음식 배달이나 외식으로 빠져나가고 있었습니다. 이때부터 저는 외식을 줄이고 직접 요리를 해서 절약할 수 있는 부분을 찾아냈습니다. 하루 십 분씩 실천한 결과 매달 생활비에서 천십오 퍼센트 정도 절감할 수 있었고 그 돈은 저축이나 투자로 돌릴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재정적인 준비를 차근차근 해나가면서 은퇴 후 경제적 불안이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두 번째 사례, 건강관리의 시작, 십 분 운동 루틴. 두 번째로 중요한 점은 건강입니다. 노후의 건강 문제로 어려움을 겪지 않으려면 평소에 체력을 유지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저는 하루 십 분을 투자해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운동을 해야 한다는 생각은 있었지만 시간이 부족하다고 느껴져 미뤄왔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루 십 분을 운동에 투자하니 그 시간조차 어렵지 않게 만들 수 있었습니다. 저는 주로 스트레칭과 간단한 유산소 운동을 십 분 동안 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오 분 정도는 전신 스트레칭을 하고 그 후 오 분은 집에서 할 수 있는 유산소 운동인 제자리 달리기나 걷기 등을 했습니다. 이 루틴을 꾸준히 이어가면서 몸이 훨씬 가벼워지고 운동의 효과를 몸소 느낄 수 있었습니다. 더 중요한 점은 하루 십 분을 운동에 투자하면서 건강에 대한 자신감을 얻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작은 변화가 여섯 개월, 일 년이 지나면서 큰 차이를 만들었습니다. 운동을 지속한 덕분에 기초 체력이 강화되었고 체중도 조금씩 줄어들었습니다. 또한 혈압과 혈당 수치도 안정적으로 유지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은퇴 후에도 건강 문제로 걱정할 일이 줄어들었고 앞으로의 삶을 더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사례, 정신적인 안정, 십 분 명상과 독서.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정신적인 안정입니다. 은퇴 후에는 신체적인 문제 외에도 정신적인 변화가 찾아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은퇴 후에 적응하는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저는 하루 십 분을 명상과 독서에 투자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나의 정신적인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방법이 되었고, 더 나아가 삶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게 해주었습니다. 하루 십 분씩 명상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명상은 머릿속을 비우고 현재에 집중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불안하고 걱정되는 생각들이 떠오를 때 십 분 동안의 명상은 마음을 진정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명상을 통해 더 긍정적인 생각을 유지할 수 있었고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점차 사라졌습니다. 또한 독서를 통해 새로운 지식과 정보를 얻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은퇴 후에는 시간이 많다고 생각하지만 그 시간이 오히려 공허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저는 하루 십 분씩 책을 읽으며 자기계발서나 철학서적을 읽었습니다. 이를 통해 내 삶에 대한 성찰을 깊이 할 수 있었고 은퇴 후에도 계속해서 성장하고 배우는 삶을 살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결론. 하루 십 분은 정말 짧은 시간입니다. 그러나 이를 활용하여 재정, 건강, 정신적인 준비를 하다 보면 은퇴 후의 삶은 더 이상 걱정으로 가득 차지 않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매일 그 십 분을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제 경험을 통해 하루 십 분이 이렇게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노후의 걱정은 준비된 자에게 오지 않듯 여러분도 하루 십 분을 투자해 내일의 불안을 덜어내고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앞서 이야기한 바와 같이 은퇴 후의 가장 큰 걱정 중 하나는 경제적 안정성, 건강, 그리고 정신적인 안정입니다. 이 세 가지 요소는 은퇴 후의 삶을 좌우하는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특히 시간이 많아지는 은퇴 후에는 무엇보다 적극적이고 체계적인 준비가 필요합니다. 십 분이라는 짧은 시간이 어떻게 우리의 노후 준비를 효과적으로 이끌어낼 수 있는지 그 구체적인 전략을 전문가의 시각에서 다루어 보겠습니다.
일. 재정관리 전략 하루 십 분으로 금융 안정성 구축하기. 일 점 일. 재정 점검과 예산 세우기. 재정 관리의 핵심은 지속적인 점검입니다. 하루 십 분을 재정 점검에 투자하는 것은 당장 큰 성과를 보지 못할 수도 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결과를 실감할 수 있습니다. 매일 지출 내역을 기록하고 필요 없는 지출을 줄여나가면서 예산을 세우는 것만으로도 경제적인 안정에 큰 도움이 됩니다. 구체적인 실천 방법. 매일 아침 전날의 지출을 기록해 봅니다. 이는 현금을 쓰는 것부터 카드 결제 내역, 온라인 쇼핑 내역까지 포함됩니다. 그리고 그 지출이 정말 필요한 것인지 아니면 낭비였는지를 평가합니다. 불필요한 지출이 있으면 바로 수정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달간의 외식비가 예상보다 많이 나왔다면 그 원인을 찾아보고 한 달에 외식할 횟수를 줄이는 계획을 세웁니다. 십 분 동안 이를 점검하고 조정하는 것만으로도 재정 관리가 한층 더 체계적이고 효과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일 점 이. 투자와 자산 관리. 노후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투자 계획을 세우는 것도 중요한 일입니다. 하루 십 분 동안 투자에 대해 공부하고 주식, 채권, 펀드, 부동산 등 다양한 투자 옵션을 비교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실천 방법. 예를 들어 매일 십 분 동안 금융 뉴스나 투자 관련 글을 읽거나 주식시장의 흐름을 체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를 통해 시장 동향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어느 시점에 어떤 방식으로 투자할지에 대한 판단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또한 주식에 투자하기 전에 장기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자산 배분을 통해 리스크를 분산하는 전략을 세우는 것도 중요합니다. 초기에는 소액으로 시작하여 점차적으로 투자 규모를 늘려가며 경험을 쌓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 십 분씩만 투자에 대한 학습을 한다면 은퇴 후에도 자신감을 가지고 자산을 관리할 수 있게 됩니다. 일 점 삼. 자동화된 저축과 투자 시스템. 현대 사회에서 금융기술은 매우 발전했습니다. 자동화된 저축 및 투자 시스템을 활용하면 재정 관리를 더욱 효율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하루 십 분씩 금융 앱을 점검하고 자동화된 저축 및 투자 시스템을 설정하면 은퇴 후 재정적 자유를 얻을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실천 방법. 예를 들어 매달 정해진 금액을 자동으로 저축하거나 이티에프 상장 지수펀드나 펀드에 정기적으로 투자하는 방식입니다. 금융 앱을 통해 투자 성과를 주기적으로 확인하고 필요에 따라 포트폴리오를 재조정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 건강관리 전략 하루 십 분으로 체력과 건강 유지하기. 이 점 일. 매일 십 분 운동 루틴. 건강은 은퇴 후의 삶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은퇴 후 체력이 급격히 떨어지거나 운동 부족으로 다양한 건강 문제를 겪습니다. 하루 십 분 운동으로 이러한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일상적인 활동에 운동을 자연스럽게 접목시키는 방법은 체력 유지에 효과적입니다. 구체적인 실천 방법. 매일 십 분씩 스트레칭이나 가벼운 유산소 운동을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일어나서 오 분 동안 전신 스트레칭을 하고 나머지 오 분 동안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 걷기, 제자리 달리기, 팔굽혀펴기 등을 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꾸준히 운동을 한다면 체력 유지뿐만 아니라 기분 전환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 점 이. 건강지표 체크. 건강관리에서 중요한 점은 자기 관찰입니다. 매일 십 분씩 건강지표를 체크하고 기록하는 습관을 들이면 신체 변화에 즉각적으로 반응할 수 있습니다. 혈압, 혈당, 체중, 체지방률 등 주요 지표를 점검하는 것만으로도 건강에 대한 통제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실천 방법. 스마트폰 앱이나 건강관리기기를 활용해 체중, 혈압, 심박수 등을 기록해봅니다. 이를 통해 일정한 간격으로 본인의 건강 상태를 파악하고 비정상적인 수치가 발생하면 빠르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 점 삼. 균형 잡힌 식단과 수면 관리. 건강을 위한 식습관과 수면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루 십 분씩 식사 계획을 세우고 영양이 고르게 포함된 식단을 챙기는 것도 건강을 관리하는 핵심 전략입니다. 구체적인 실천 방법. 매일 아침 식사에 필요한 영양소를 고려하여 점심과 저녁을 계획합니다. 또한 일정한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루 십 분을 수면 패턴을 점검하고 부족한 수면 시간은 적절히 보충하는 것이 좋습니다. 삼. 정신적인 안정. 하루 십 분으로 마음의 평화 찾기. 삼 점 일. 명상과 마인드풀니스. 정신적인 건강을 유지하는 것도 은퇴 후 삶의 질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루 십 분의 명상과 마인드풀니스 연습은 불안감이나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은퇴 후에는 미래에 대한 불안이 커지기 쉽기 때문에 마음의 평화가 매우 중요합니다. 구체적인 실천 방법. 하루 십 분 동안 마음을 비우고 호흡에 집중하는 명상을 해봅니다. 마인드풀니스라고 불리는 현재에 집중하는 방식의 명상은 스트레스 해소와 정신적인 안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십 분의 명상 시간을 통해 일상의 걱정과 불안을 줄일 수 있습니다.
삼 점 이. 자기 개발과 독서. 정신적인 성장과 자기 개발은 은퇴 후에도 계속할 수 있는 활동입니다. 하루 십 분씩 독서나 자기 개발서를 읽는 것만으로도 지속적인 학습과 성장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실천 방법. 매일 십 분씩 책을 읽거나 온라인 강의를 듣는 습관을 들여봅니다. 책을 통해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고 이를 실생활에 적용하는 것만으로도 정신적인 충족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결론. 하루 십 분이 만드는 큰 변화. 하루 십 분은 짧은 시간이지만 꾸준히 실천하다 보면 그 효과는 예상보다 훨씬 더 크게 나타납니다. 재정관리, 건강관리, 정신적 안정은 모두 은퇴 후 삶의 질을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들입니다. 하루 십 분씩 투자하는 습관을 들이면 노후에 대한 불안감을 줄이고 보다 안정적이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하루 십 분을 투자하여 자신의 미래를 준비하고 더 나은 삶을 위한 첫걸음을 내딛어 보세요.